안녕하세요. 저희 귀요미 키링 보이시나요? <laughs> 10,000원. 디뮤지엄 아나? 주말에 그냥 거기 갔다가 디뮤지엄 소품샵 제가 예전에 일했었어요. 마침 또 둘러보다가 귀요미 있길래 또 이렇게 남자는 핑크에 아인겨. 오늘은 좀 이렇게 서서 시작을 하는데 유형별 반팔티 코디 총 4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캐주얼 남친룩, 댄디 포멀, 그리고 스트릿, 좀 마지막에는 감성 캐주얼 룩인데 오늘 보여드리는 코디는 당장 활용할 수 있는 반팔티 코디들이라 영상 참고하셔서 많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타일링은 캐주얼 남친룩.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캐주얼 남친룩이 뭐가 있을까? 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여기서 잠깐 <laughs> PPL이 들어왔습니다. 유료 광고 포함이고요. 바로 오늘은 수아레 요 니트 카라 반팔을 소개해드리려고 같이 한번 이런 남친룩 스타일링을 짜봤는데 수아레는 제가 여태까지 계속 채널에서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이 가격이 어떻게 나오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퀄리티 좋게 가성비 좋게 잘 만드는 브랜드고 니트 협업을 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하셨던 브랜드죠. 수아레 케이블 니트 반팔을 좀 이렇게 캐주얼하게 스타일링 해봤습니다. 되게 호불호 없을 만한 룩이고 어린 친구들보다는 20, 30대 분들이 캐주얼 남친룩을 스타일링을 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또 수아레에서 1+1 교차 아이템으로 구매가 가능한 기획을 같이 열어서 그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얘는 그냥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와서 여기에 폴로 달려있으면 한 20만원 된단 말이야. 솔직히 말하면 냉정하게 폴로만큼 퀄리티 좋아요. 화이트가 여름에 입기에 좀 뭔가 땀 자국이 나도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이기도 하고 어느 팬츠나 데님 컬러랑도 다 궁합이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화이트라고 해서 완전 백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좀 아이보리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컬러가 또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른 컬러들 같이 골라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. 바지도 요즘에 그냥 오히려 좀 이렇게 스트레이트 느낌으로 여유있게 입기 때문에 루즈한 팬츠로 같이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좀 이렇게 캐주얼한 느낌을 내려고 스니커즈랑 매칭을 해봤는데 여기서 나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두, 로퍼 이런 쪽으로만 신어줘도 스타일링이 훨씬 더 정돈되면서 깔끔한 느낌을 낼 수 있고요. 여기에서 액세서리를 추가한다면 뱅글 팔찌 깔끔한 거, 실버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을 구매하시거나 마르지엘라 넘버링 정도? 가방을 꼭 굳이 하나 들어야 된다면 캐주얼한데 좀 모던한 느낌이 있는 탱커백 같은 거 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포멀하고 댄디한 느낌인데 감성적인 느낌으로 같이 한번 좀 스타일링을 해봤어.
예전에 많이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던 르메르스러운 그런 결의 스타일링이라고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PRT에 들어온 르세템버 옴무의 셔츠인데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카라가 플랫하게 와이드하게 펼쳐지는 오픈 카라인데 감도 있는 느낌으로 굉장히 잘 나왔다. 르셉템버가 원래 여자 쪽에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이긴 하거든. 브랜드로 되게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드리자면 르메르, 오라리 이런 류의 좀 contem한 의류를 만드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디테일도 진짜 다르고 뭐 어깨 선 봉제라던가 소매가 여기 없어요. 절개가 원래 있잖아. 이런 게 되게 매력 있는 브랜드라 이런 패턴의 무드를 내고 싶으신 분들은 입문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. 슬랙스랑 더비 또 깔끔하게 매치해줬거든. 뭐 이런 팬츠는 워낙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거는 저번에 구매했던 어나더오피스 팬츠인데 어나더오피스 팬츠도 되게 괜찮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루즈한 팬츠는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본인 좀 지갑 사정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. 여기에는 좀 코디 포인트로는 안경을 같이 활용을 해줬다. 여기에 포인트 주는 가방으로는 르메르 결의 가방은 다 잘 맞을 것 같거든? 보테가 카세트도 되게 잘 맞을 것 같고 본인 좀 취향 결에 잘 맞는 안경으로 포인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짠! 요즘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스트리트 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입고 나니까 이건 나도 좀 사고 싶은데요? 이쁘긴 하다. MM6가 마르지엘라 세컨 브랜드인데 MM6에서 이번에 본격적으로 남자 라인들이 나오고 있거든? 여름 스트리트 하면 좀 국룰은 박스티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근데 박스티 중에서도 어떤 그래픽, 어떤 디테일 아이템을 선택하면 좋냐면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크랙, 빈티지한 느낌? 그런 무드가 들어가 있는 그래픽, 워싱 티셔츠면 모두 다 오케이거든? 요거는 어디서 만나볼 수 있다? PRTPRTSHOP. 가방은 이게 여유가 되신다면 발렌시아가 이런 가방이라던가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바지를 근데 진짜 많이 물어보긴 하던데 5월 말에 요거랑 other color 해가지고 같이 나올 예정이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까 인트로에서 같이 말했었던 건데 이런 형태감 있는 키링 진짜 많이 하고 다니거든? 본인 좀 취향이 담겨있는 걸로 잘 선택을 해도 좋을 것 같아. 이번 룩의 좀 포인트는 실버 주얼리로 좀 포인트를 주고 maxi한 그래픽인데 쨍한 느낌이 아니라 one tone이지만 빈티지한 느낌이 가 있어서 데일리하게 입기 굉장히 좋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신발은 오늘 발렌시아가 요거 지겹게 신고 있긴 한데 솔직히 많이 비싸긴 하잖아. 그래서 대체를 많이 물어볼 것 같거든. 스트리트 룩은 난 에어포스 all black으로 웬만하면 다 코디가 힙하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에어포스 all black 진짜 좋아요. 자, 마지막으로 감성 캐주얼 룩인데 좀 어떻게 보면 성수동에서 되게 좀 많이 봤을 법한 룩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, hot place를 가고 싶은데 너무 꾸미고 다니기가 좀 불편하고 좀 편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전에 한번 컨텐츠 때 소개했었던 모이프 반팔인데 감성 캐주얼 고프 코어인데 좀 너무 힙한 쪽 말고 유틸리티가 딱 적당히 들어가 있고 캐주얼한 쪽을 되게 잘 푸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서 면티를 입어도 그런 쪽 감성이 되게 낭낭하게 나더라고요. 이런 룩을 입을 때 고민해봤으면 좋겠는 건 말이 좋아서 감성 캐주얼이지 그냥 캐주얼이랑 해도 좀 되게 한 끗 차이거든? 아이템군 선택을 되게 중요하게 해야 되는데 가끔가다 이 브랜드 왜 비싸? 똑같은 그냥 반팔티 같은데 왜 비싸는 브랜드들 있잖아. 그게 다 이유가 있거든? 오늘 입고 소개해드리는 의류들도 그런 케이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기본 반팔티 같지만 이런 워싱 들어간 느낌? 전반적인 핏이나 실루엣이 딱 이런 감성 캐주얼 쪽으로 입기 좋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팬츠 같은 경우도 그냥 면바지 같지만 워싱된 느낌이라던가 이런 디테일들, 핏감이 다 살아있는 바지거든? 요거는 PRT에 있습니다. 주말의 세컨 브랜드인데 딱 그냥 감성 캐주얼 쪽에 되게 잘 맞는, 성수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브랜드 같아요. 나일론 가방을 좀 캐주얼하게 매치해주는 거? 딱 그냥 성수룩 아닌가? 신발은 뭐 신을까 좀 고민하다가 뉴발란스 이렇게 좀 깔끔하게 신어봤는데 살로몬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아식스도 되게 잘 어울리고 요즘 많이 신는 스니커즈들 그런 거 다 전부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모자가 사이즈가 웬만하면 잘 맞지가 않아서 월스와일무브먼트의 요 모자인데 얘가 그래도 좀 사이즈가 나름 크게 나왔거든? 그래서 머리통에 맞긴 하더라고. 안경 올리기 이런 거야. 숑. <laughs> 이렇게도 스타일링이 가능하다. 그리고 이런 모자는 굳이 착용을 안 하더라도 키링으로 쓸 수 있는 고리가 있거든? 그냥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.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선택지는 아니고 스타일링을 더 잘 살려주거나 예쁜 룩이 연출된다면 추천할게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총 4가지 스타일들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예쁜 코디들을 같이 한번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, 다양한 브랜드들 섞어서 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도 자주 가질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구독 눌러주시면 되겠죠? 그러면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